안녕하세요, 김건형입니다. 오늘은 바로 레고 저금통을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게 저금통이에요. 자, 이, 안 보이죠? 자, 이 백 원을 안 보이네요. 자, 요거 둘 여기 넣고 딱 해주고 빼는 순간 마술처럼 없어집니다. 자, 이제 이 백 원 또 넣겠습니다. 딱 해놓고 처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구독과 좋아요, 아 맞다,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이걸 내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혼자 하거든요. 자, 이렇게 돼 있죠. 놓고, 아, 아, 손 아파. 딱 밀어주시면 눌러 대서 빼지는 겁니다. 또, 어, 자,
안녕하세요. 못생긴 진혁이와
자, 백 원 놓고 딱 해주면 됩니다.
멍멍멍 멍멍멍멍멍.
자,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해주면 됩니다. 와, 뭐, 뭐.